지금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거주 중인 상태에서 공사를 진행해서 바닥에 이렇게 보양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지금 여기 화장실 같은 경우 지금 UBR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UBR 화장실로 되어 있고, UBR은 가운데 센터에 욕조 앞에 하수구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는 지금 벽타일 철거하고 바닥타일 철거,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철거를 한 다음에 공사 기간은 3일 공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욕조가 있는데 욕조를 철거하고 샤워 공간으로 파티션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진행하고요. 금일 할 작업은 기본 철거에 벽바닥 철거, 그리고 천장 철거, 방수까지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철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일 동안 UBR 욕실 완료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은 천장부터 천장은 평동으로 해서 이렇게 시공을 하였고요. LED 매립등이 두 개를 설치하였습니다. 벽 타일은 300에 600각으로 진한 그레이톤으로 이렇게 진행하였고, 바닥 타일은 좀 더 진한 그레이톤으로 300에 300각을 이렇게 진행하였습니다.
코너 선반, 레인 해바라기 샤워기, 해바라기 샤워기로 시공하였고요. 그리고 2단 선반, 수건걸이, 수건걸이, 그리고 격자 파티션으로, 기존에 욕조가 있었는데 욕조를 없애고 샤워 공간으로 격자 파티션을 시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드장을 시공하였고요. 슬라이드장에 이제 젠다이를 시공했고, 사각 반다리 세면기, 그리고 치마형 양변기로 시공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3일 동안 좀 UBR 욕실이라서 좀 힘든 현장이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현장은 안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Cause we're really bad guys.